유효성 검사 목록을 선택함에 따라서 해당 요일이 여기 판매 일자에서 각 날짜가 요일 값을 찾아가지고 각 날짜의 요일 값을 찾아가지고 이거하고 비교해서 true면은 서식을 해준다. 해당 행에 서식을 해준다. 그러면 이제 논리식을 한번 따져봐야지. 우선 여기서 요 문자열 정보, 요 요일 값을 얻어내려면 여기 날짜 정보에서 얻어내야 되는데, 이것을 TEXT 함수를 사용을 해서 쭉 당겨 내릴 거니까 F4 키 눌러서 이렇게 열방향 절대, 행방향 상대, 요것이 이렇게 한글로 요일 값을 얻어내려면은 서식을 꺾은 괄호 치고 달러 표시 0412, 국가 코드 0412, 그리고 DDD 하면은 요일 값이 떨어진다. 이렇게. 그지? 떨어졌어? 그럼 수요일이면은 요걸 이제 따지면, 요걸 이제 물어보면 되지. 얘하고 얘하고 비교해가지고 true냐 false를 찾으면 되는 거지. true가 되면 서식을 하는 거란 말이야. 그럼 이렇게 해서 요것이, 요 값이 여기서 떨어진 값이 여기도 안 변해. 요 밑이 여기지. 여기, 여기 요 안에 F4 키 눌러서 절대 주소 해주고 이렇게 물어보면 되지. 이렇게. 그래가지고 그러면 여기 잘못됐네. 여기를 참조하네. I네 I. 2 I I2네. I2 I2 이렇게. 다시. 그럼 true가 여기 있네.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게 서식, 조건부 서식 대상이 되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요게 월요일 하게 되면 요거, 요게 월요일, 요 true, 여기 true, 여기 true, 이렇게 서식을 하게 된단 말이지. 그럼 요거를 그대로 카피해가지고 그대로 카피해서 카피.
그래서 여기를 전체를 선택을 하고 홈에서 conditional format 가가지고 규칙 관리 manage rules 해서 여기에서 새 규칙 new rule 해서 여기에다가 수식 마지막 use formula 수식을 사용하겠다. 그지? 그래서 요 control V 요거 붙여놨어. 요거 포맷을 채우는 걸 빨간색, 그 다음에 폰트는 흰색, 흰색. 그 다음에 테두리 선도 쳐줄까? 테두리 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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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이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 됐네. 이렇게. 요거, 그 다음에 월, 일요일, 수요일. 오케이. Good. 잘 되네. 요건 이제 필요 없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나면은, 뭐 또 욕심이 안 생겨? 예, 해당 요일에 요거 판매 수량 합계를 얻고 싶겠지? 그지? 요거 월요일 선택해서 빨간색으로 했는데, 요 합계가 얼마일까? 그게 궁금한데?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그지? 그럼 그걸 또 하나 만들어 주면 되지. 여기서 TEXT 함수 써서 요 배열로 하자고. 아까 하나하나 했잖아. 이거 배열로 해보자고. 이렇게 배열로 전체 선택을 했어. 그리고 F4키 눌러주고, 요것이 이제 요일값. 그래서 달러 표시에다가 0412, 그 다음에 DDD, DDD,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배열을 주게 되면은 그냥 엔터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전부 한꺼번에 배열로 처리가 되지. 365 이전에서 한다고 치면은, 365 이전에서 한다고 치면 하나 셀을 넣고 여기 배열을 이렇게 주게 되면은 이만큼 선택을 하고서 해야 돼. 그러고서 control shift enter를 쳐야 된단 말이에요. 365 이전에서는 아무튼 간에. 그래서 하여튼 여기에선 365라고 생각하고 한 거니까 그냥 여기서 배열을 참조했으면은 결과값도 배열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다가 그냥 여기다가 요 값이 여기 아까 I2였지. I2. 요거 I2, 요거 F4 키 눌러주고 F4, 요 배열 처리했기 때문에 F4 키 안 눌러줘도 돼. 그냥 상대, 전부 상대 주소 돼도 괜찮아. 뭐 쭉 당겨 달리는 게 아니니까 그냥 배열에다가 요 값을 준 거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엔터를 하게 되면은, 그죠? 이렇게 됐네. 그럼 여기에다가 값을 더하려면 요거를 요거 요거 곱하기 요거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돼? 이렇게 하게 되면은 true인 경우만 값이 살아나는 거지. 그지? 이렇게 봐. 엔터 엔터. true인 것만 값이 살아난 거지. true. 그지? true. 그지? true. true. 요거만 살아난 거야. 그 false는 전부 0이지. 아, 그래서 논리값을 이렇게 쓰는 거구나. 그래가지고 이거를 sum을 하게 되면은, 왜 sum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하게 되면은, 그냥 합계가 되는 거잖아. 그지? 아, 그럼 월요일 394, 일요일 뭐 361, 금요일 421 이렇게 되는 거지. 아, 그럼 이제 이렇게 이 배열 처리하는 것을 이제 보기 위해서 이렇게 장황하게 이렇게 했단 말이야. 이렇게 할 필요가 없지. 이거 다 지워버려. 지워버리고, 요것도 이게 없어졌으니까 여기 에러가 당연히 난 거고, 지워버리고, 이렇게 아까 했던 거 그대로 TEXT 요거, 요값, 요값, 그리고 이제 절대 주소, 상대 주소 넣을 필요 없이 배열로 처리하기 때문에 그냥 주고, 요것이 이제 요일값 0, 4, 1, 2 DDD 따옴표 쳐주고, 이렇게 해서 보게 되면은 값이 이렇게 나와 있지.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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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 월, 목, 목 이렇게. 아, 이렇게 요것이 요거냐고 물어보면은 이렇게 해서 보게 되면은 F9 키 눌러보면 true, false, true, false, true, false 이렇게 나타났지. 근데 여기다 곱하기를 한단 말이지. 컨트롤 Z. 여기다가 요거 괄호 쳐주고, 괄호 쳐주고, 괄호 쳐주고, 곱하기, 곱하기 이걸 해준다. 이렇게. 그지? 그러면은 요거 이렇게 한번 더 볼까? 이렇게 보면은 F9 키 눌러보면은 이렇게 120, 120, 120, 122, 그 다음에 0, 0, 0, 0 이게 false가 된 건 전부 0이고 true가 된 건 숫자가 나타난 거지. 그래 컨트롤 Z 그래가지고 요거를 sum을 해줘야 되겠지. sum. 그지? 합계를 해줘야지. sum.
sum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해주고 365 이전은 control shift enter를 쳐야 되는데 365 이후에는 그냥 엔터를 쳐도 된다. 이렇게 이렇게. 411. 그러면 이렇게 써. 오케이. 그럼 이제 요게 이제 판매 수량이고 요게 이제 전체 비율이다. 이렇게 하면은 전체 비율 하면은 이거 나누기 sum 해서 이거 전체 판매 수량 sum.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됐으니까 요거 퍼센테이지 서식을 해주면 control shift 5 키를 눌러주면 서식이 되지. 오케이. 그 다음에 개수도 해볼까? 개수 하려면 어떻게 할까? 개수. 개수는 여기 이거 그대로 요거 카피해서 카피해가지고 컨트롤 V. 그럼 요거 개수는 어떻게 해야 되냐? 곱하기를, 요거는 곱하기를 할 필요는 없지. 여기 지워버리고 이거 판매 수량하고 곱하기를 할 필요가 없지. 개수만 세면 되니까. 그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 그랬지? 요것이 true false란 말이야. True false, true false 이렇게 돼 있잖아. 요거 true false다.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sum을 하면 될까? Sum을 하면 될까? 엔터. 0이지. 안 되지? 그래서 요것이 논리식, 논리값만 있는 것은 계산을 할 수가 없단 말이야. 이렇게 false, true, false, true. 요걸 숫자로 바꿔주려면은 여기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표시를 해주던가 이렇게 해주던가. 그러면 보게 되면은 이렇게 되지. 아, 0, 0, 0, 뭐 1, 0, 0, 0, 1, 그 0, true가 0, true가 1이 되고 false가 0이 된 거지. 예? true가 0이 되고. 볼까? 잠깐. 보면은 F9 키 눌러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둘 Z. 그러니까 논리값만 합치면 되는 거지. 이 판매 수량하고 곱하고 자식을 할 필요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true가 된 것만 세면은 판매 개수가 되는 거지. 판매 횟수가, 그지? 그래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주던가. 그렇지 않으면 곱하기 1을 해주는 거야. 1 곱하기 이렇게 해주던가. 그러면은 이게 한번 산술적 계산을 하게 되면 true false가 1이나 0으로 바뀐다는 얘기지. 이렇게 바뀌었지? 오케이. 이렇게. 근데 1 곱하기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표시가 편리하지. 이렇게. 그래서 개수가 4개다. 4개. 그러면 선택함에 따라서 이렇게. 오케이. 그럼 요거. 이렇게. 예쁘게 됐네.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하면 뭔가 다이나믹하게 표현이 됐잖아. 여기까지.